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카페하월시아입니다. 자, 오늘은 전체를 다 풀분으로 준비했습니다. 자, 여기는 어, 주로 창들은 사장님이 키우는 그 엄마 몸에서 자구 떼서 키워서 이렇게 내놓는 거고요. 또 자구를 뗐기 때문에 가격도 좀 착하게 내주셨고요. 그리고 풀분에 있는 이런 사각분 아이들은 사장님이 분갈이 다 해가지고 이렇게 내주신 겁니다. 자, 오늘도 보시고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고요. 자, 일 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 번 달샤벳 천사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여기 손톱 안쪽에 한번 보세요. 아주 새까맣게 보입니다. 바깥쪽은 약간 자주빛 색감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화분이 어, 십오 센티미터 화분 됩니다. 이 번 레드펄 다이아몬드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종이컵하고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요거는 잎장이 아주 도톰하고요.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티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. 손톱에는 빨간 색감 보여지고요. 그 다음 삼 번 와인이고요. 육만 원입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을 위해서 보여주고 있지요. 자, 잎장 색감도 다 잘 들었고, 그리고 또 이쪽에 자구가 있습니다. 이쪽에 자구가 있고요. 또 이쪽도 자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밑에 이렇게 자구 있네요. 전체가 삼 돈 거죠. 자, 손톱은 아주 진하게 색감 올렸습니다. 그 다음 사 번 블루드래곤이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와, 요 아이는 얼굴이 크게 생겼습니다. 자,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그리고 잎장은 밑에서부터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요. 와, 손톱이 엄청 넓게 색감을 이렇게 진하게 다 올려줬네요. 자, 거기다가 옆에 또 자구까지 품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넘어가는 정도죠. 크기가 많이 큰 편입니다. 그 다음 오 번 원종 도감마리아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요거 밑에 잎장 큼직큼직하게 생겼습니다. 쭉쭉 뻗어 있고요. 한 십팔 센티미터는 좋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요것도 손톱이 멋지네요. 손톱이 하나도 안 상하고 그대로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멋진 모습입니다. 육 번 머큐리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얼굴이 크게 생겼습니다. 자, 머큐리도 참 멋있지요. 손톱은 약간 가늘면서 이렇게 또 진한 색감을 다 올려주고요. 손톱이 참 멋집니다. 자, 요거는 한 십칠 점 오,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꽉 찼습니다. 그 다음 칠 번 수입 멕시코 에본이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전체 크기 보시고요. 자, 요거는 잎장이 아주 전체 색감이 약간 연두 느낌이 아주 맑은 느낌입니다. 그리고 테두리 색감 보세요. 와, 요렇게 예쁘게 색감 다 들었습니다. 아주 묵은 아이죠. 자, 크기도 아주 좋고요. 그 다음 팔 번 미국 먼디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옆에 또 자구 하나 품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는 약간 오렌지빛도 살짝 보이고요. 자, 손톱은 요런 모양입니다. 요것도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요렇게 가득 되어 있습니다.
그 다음 구 번 해밀턴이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도 있고요. 자, 여기 뒤쪽까지 이렇게 얼굴이 있습니다. 삼 도로 되어 있네요. 자, 잎장 끝에는 살짝 색감 올려주고요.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십 번 베라가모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와, 이 아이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아래쪽은 오렌지가 좀 많고요. 위쪽에는 붉은색이 많고요. 손톱은 검붉게 색감 올렸습니다. 그리고 피멍도 가지고 있고요. 자, 요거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얼굴을 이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환엽 주얼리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. 요건 한 십이 센티미터 화분 됩니다. 자, 잎장마다 색감 한번 보세요. 와, 진하게 이렇게 다 올랐습니다. 또 안쪽은 요렇게 손톱을 또 길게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레드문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. 전체가 몸은 다 초록이면서 테두리에는 빨갛게 색감이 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또 자구를 품어주고요. 손톱은 오히려 짧게 이렇게 보여지네요. 요거 한 십오 센티미터 화분 됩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프린세스 변이고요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크기 한번 보세요. 크기 딱 좋지요. 자, 요것도 잎장 하나하나가 통통하면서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손톱 쪽에 보세요. 아주 새까만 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 크기 되고요. 십사 번 자이언트 킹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초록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. 요거는 잎장이 또 아래쪽이 좀 더 통통하게 이렇게 보이네요. 자, 끝부분에 이렇게 손톱 쪽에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십오 번 몽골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. 자, 색감이 전체 핑크를 다 가지고 있고 손톱에는 아주 진한 빨간색으로 이렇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. 요것도 한 십오 센티미터 화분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넘버 쓰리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잎장이 길쭉하면서 가장자리는 새까만 색을 자랑하고 있고요. 군데군데 까만 깨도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이지요. 그 다음 십칠 번 치와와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또 분도 제법 가지고 있고 손톱 쪽에는 아주 까맣게 검붉게 색감을 진하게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십팔 번 파랑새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뽀얀 분을 바르고 있으면서 가장자리 연한 핑크 보입니다. 자, 요거는 밑에서부터 지금 한참 쌓아 올라갔습니다. 자, 요렇게 하엽 다 띄고 보면 목대가 잘 드러나겠지요. 자, 잎장을 층층이 이렇게 높이 쌓았습니다. 그 다음 십구 번 신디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위쪽에 반듯한 얼굴이 있고요. 와, 이 아이는 자구 품은 거 한번 보세요. 요쪽에도 밑에까지 요렇게 자구가 들어가 있고요. 또 요쪽 면에도 한번 보겠습니다. 요쪽에도 자구를 요렇게 가지고 있네요. 자, 요렇게 잎장은 넓으면서 통통한 편입니다.
이십 번 상부련이고요. 만원입니다. 와, 이 아이 색감 한번 보세요. 물감을 칠해놓은 듯 약간 조화 같은 그런 느낌이 있지요. 윤기도 반짝반짝 하면서 아주 어두운 붉은색이 전체가 다 들어가 있고요. 손톱은 아주 더 멋지게 이렇게 색감 들어가 있습니다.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이십일 번 신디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요쪽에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전체가 약간, 어, 어두운 보랏빛 그런 느낌이 들어가 있네요. 잎장 끝에는 또 통통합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아이스핑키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팔 두 되겠습니다. 요것도 수형도 예쁘네요. 봉긋하게 동그란 화분에 이렇게 원 모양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요거는 또 물들면 전체가 살구빛으로 변하지요. 자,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삼 번 온슬로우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자구를 또 여러 개 달았습니다. 자, 전체가 거의 한 뭐 십 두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핑크색을 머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고요. 이십사 번 로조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양쪽으로 이 두 들어가 있습니다. 안쪽은 초록 느낌이 있고 바깥쪽은 빨갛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와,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. 그 다음 이십오 번 옐로우 멜로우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오 두 됩니다. 큰 얼굴 세 개에 작은 얼굴 두 개고요. 요런 아이들은 약간 연두의 옥빛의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자, 요렇게 큰 얼굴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육 번 댄싱버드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가장자리 색감 한번 보세요. 손톱은 바짝 세우고 있으면서 색감이 너무 예쁜 아이죠. 그 다음 이십칠 번 토스카넬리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토스카넬리는 또 손톱이지요. 와, 손톱을 길게 기르면서 색감을 요렇게 예쁘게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 몸체에도 색감이 참 예쁘고요. 이십팔 번 블랙스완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을 세 개 가지고 있고 작은 얼굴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. 전체가 뽀얀데 약간 핑크와 보랏빛 같이 보여줍니다. 손톱은 새까맣고요. 자, 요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샤포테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요거는 오두로 보이네요. 자, 요것도 잎장이 윤기 반짝반짝합니다. 와, 요렇게 빨간색이 너무 예쁘지요? 자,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 번 홍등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에, 어, 본 얼굴이 크게 생겨 있고요. 자, 요 아이는 꽃대인지 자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아직은 요렇게 봐서는, 어, 자구 같기도 한데 또 나중에 꽃이 나올지도 모르겠네요. 자, 잎장의 색감은 진하게 올렸습니다.
그 다음 삼십일 번 플로리디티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색감 너무 예쁘죠? 자, 요쪽까지 요렇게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 놓으면 더 예쁠 것 같죠? 그 다음 삼십이 번 카시오 적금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건 안쪽에 보세요. 봉황필이 나지요? 자, 잎장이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. 오목하고요. 뒷면에는 약간 어두운 붉은빛 보여주고 있고요. 삼십삼 번 슈퍼 사라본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얼굴 반듯하고요. 몸체는 전체가 초록이고 뒷면에 보시면 끝부분이 약간 자주빛 붉은색으로 이렇게 물이 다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층수도 이렇게 착착 쌓아갔죠. 단수가 높습니다. 그 다음 삼십사 번 릴리패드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초록 꽃이 핀 것처럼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큰 얼굴이 여러 개 있고요. 또 큰 얼굴 밑에는 이렇게 자구를 여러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. 아래쪽 잎장이 살짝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지요. 그 다음 삼십오 번 루돌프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쪽, 요쪽 요렇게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손톱 쪽이 아주 빨갛고 색감이 예쁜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삼십육 번 드라큘라 철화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이쪽부터 한번 보세요. 쫌쫌하게 이렇게 엮여갑니다. 자, 잎장은 통통하고 끝부분에 붉은색 보여지고 있고요. 그 다음 삼십칠 번 마가렛 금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 있고 이쪽에 약간 작은 얼굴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. 가장자리에 금빛이 다 있으면서 자, 연한 핑크빛 살짝 감돕니다. 그 다음 삼십팔 번 그렘린 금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저쪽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. 자, 옆에 자구를 또 이렇게 품었습니다. 자구가 한 세 개 정도 보이네요. 자, 요거는 잎장이 또 통하면서 또 잎장이 약간 특이하게 이렇게 삐뚤빼뚤 요런 아이들도 있지요. 아주 통통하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삼십구 번 케빈 카이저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아래쪽 잎장은 큼직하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검은 깨도 가지고 있고 또 손톱은 이렇게 예쁘게 물 올렸습니다. 그 다음 사십 번 핑크베라 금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, 중간 작은 얼굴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핑크빛 은은하게 다 머금어서 너무 예쁩니다. 그 다음 사십일 번 라즈베리 아이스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두 개 중심 잡아주고요. 주변으로 자구 많습니다. 약간 청보라빛 느낌이 감돌고요. 자, 이쪽에도 작은 얼굴이 여러 개 있습니다. 화분을 넘쳐나고 있네요. 그 다음 사십이 번 레이디스 초이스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손톱 쪽이 뾰족뾰족하게 나왔습니다. 뒷면에는 핑크빛 이렇게 색감 올려주고 있고요. 요건 한 십이 센티미터 화분 되겠습니다.
그 다음 사십삼 번 오베사 철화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저는 또 요런 아이는 처음 봤네요. 요렇게, 어, 생얼이 요렇게 다 있는 아이들을 많이 봤고요. 그리고 철화만 있는 아이들 봤는데 요건 생얼과 철화가 요렇게 섞여 있습니다. 자, 저는 오베사가 요렇게 섞여 있는 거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네요. 요쪽은 작은 얼굴들이 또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자, 요렇게 요것도 화분이 넘쳐나도록 얼굴 많이 달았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베노스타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, 어, 두수가 여러 개 있습니다. 요거는 묵을수록 약간, 어, 핑크 보라 그런 느낌으로 물들더라고요. 자, 요렇게 두수는 많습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야생마리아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자, 잎장 끝에는 검붉은 빛이 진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사십육 번 슈퍼볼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잎장 전체가 아주 새까만 색을 자랑합니다. 자, 이 아이는 꽃대 같고요. 자, 블랙마디바라고도 하기도 합니다. 자, 이렇게 잎장 끝이 조금 특이하게 생겼고요. 그 다음 사십칠 번 엣지컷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. 자, 잎장 하나가 길쭉하게 크게 생겼고요. 자, 이렇게 상처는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이렇게 큰 아이를 만 원에 냈습니다. 그 다음 사십팔 번 마르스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크기가 보이고요. 잎장이 아주 통통하네요. 아래쪽 보세요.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사십구 번 키스키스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 있고요. 옆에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. 여기 틈 사이에서 이렇게 자구 나옵니다. 자, 이쪽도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. 거기다가 이쪽은 조금 큰 자구가 또 하나 달려 있습니다. 잎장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또 들어갔지요. 그 다음 오십 번 피델리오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일 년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 전 영상에, 전전 영상에 요거, 어, 삼 년생하고 비교를 해드렸는데요. 그때 건 다 나가고 요거 또 자구가 여러 개 있어서 오늘 또 추가로 올려달라 해서 지금 영상에 올렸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일 세대 곰마리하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자, 이 아이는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올라갔습니다. 자, 요렇게 층수가 많이 올라갔지요. 손톱도 아주 멋있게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이 번 레드벨벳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두 개 있고요. 자, 요쪽에 또 얼굴이 있네요. 다 좀 얼굴이 큰 편입니다. 삼 도로 되어 있고 살짝 핑크 머금었습니다. 요것도 화분이 좀 작게 느껴질 정도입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상부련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요거 색감 보세요. 아래쪽은 조금 오렌지 쪽이고 위에는 진한 핑크로 색감 들었습니다. 자, 손톱은 요렇게 가늘게 보입니다. 요거는 한 십오 센티미터 화분 되겠고요.
그 다음 오십사 번 카르멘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여기는 아래쪽은 오렌지가 많고 위쪽은 붉은색 올라갔지요. 또 그리고 손톱 쪽은 아주 검붉게 색감이 들어갔습니다. 자, 위로 쭉쭉 뻗어오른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오 번 레오파드 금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잎장에 세로줄을 요렇게 많이 그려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피멍도 군데군데 다 들어있고요. 아주 특이하게 요렇게 색감 보여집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 첼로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이 아이도 손톱이 뾰족뾰족 하면서, 어, 피멍을 군데군데 요렇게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손톱이 멋지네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스타버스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요거는 잎장이 조금 넓은 모습을 보여주면서, 자, 요렇게 또 색감은 붉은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팔 번 주피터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이 아이는 또 윤기가 반짝반짝하네요. 전체적으로 약간 오렌지빛이 좀 더 많고요. 그 다음 오십구 번 멕시코 자이언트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뽀얀 분을 바르고 있지요. 잎장은 길쭉하고요. 자, 손톱은 살짝 핑크, 아주 작은 손톱을 보여주고 있네요. 그 다음 육십 번 산타마리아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중간 작은 얼굴 이렇게 해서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손톱은 전체 또 이렇게 붉은색을 보여줍니다. 그 다음 육십일 번 마리아 삼반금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전체 한번 보세요. 자, 이 아이도 밑에서부터 잎장은 차곡차곡 많이 쌓았습니다. 자, 뒷면에 약간 보랏빛 느낌이 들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 비로봉 철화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끝에 생얼이 들어가 있고요. 또 요쪽으로는 철화가 쭉 연결됩니다. 요쪽까지 쭉 이렇게 잎장을 많이 달아주고 있네요. 자, 이렇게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마디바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요거는 잎장에 프릴을 많이 가지고 있지요. 꼬불꼬불 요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손톱은 또 진한 핑크 올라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사 번 제이드스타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요거 참 건강한 모습입니다. 윤기 반짝반짝 하면서 잎장은 좀 통통하고, 자, 요렇게 끝부분에 색감 보세요. 자, 요거는 약간 잎장이 또 군데군데가 좀 더 예쁘게 생긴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육십오 번 환엽 머스탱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자, 뒷면에는 요런 색감 보여집니다. 자, 손톱은 아주 새까맣게 물 다 들어있는 편이고요.
육십육 번 햇살 베로니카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요 아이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. 자, 정면에서 요렇게 옆모습하고 감상 한번 해보세요. 손톱도 멋지고 잎장은 도톰하고요. 그리고 색깔도 끝부분에 다 이렇게 피멍도 가지고 있고요. 참 예쁘게 생긴 아이네요. 요거 한 십이 센티미터 화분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애플립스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잎장마다 또 약간 붉은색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고요. 잎장을 살짝 오므린 듯한 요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팔 번 육종마리아고요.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여기 작은 잎장들도 끝부분에 손톱은 빨갛게 올렸습니다. 자, 잎장은 요것도 밑에서부터 통통한 잎장 요렇게 쭉 올라갑니다. 그 다음 육십구 번 문스톤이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옆에 또 자구 두 개 이렇게 품었습니다. 가장자리가 빨간 라인이 다 들어가 있고 손톱은 좀 새까만 색을 보여주네요. 요건 한 십오 센티미터 화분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마제스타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요것도 잎장이 도톰하고 요건 아주 손톱 끝부분이 아주 새까맣게 나왔습니다. 와, 진짜 요 정도로 새까맣게 요것도 멋, 멋지게 생겼습니다. 오늘 소개할 라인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